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치입니다. 오늘은 파니니 일루전스 한번 브레이크를 해볼 건데요. 일루전스는 한 팩에 6장 들어있고요. 한 박스에 6개 들어있어서 총 36장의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Blaster Exclusive 에메랄드와 루비 parallel이 나오고요. 에메랄드는 25 한정, 루비는 125 한정입니다. 그 다음에 또 나오는 것 중에 retail 한정 Tough Insert라고 있어요. 이게 SSP입니다. 이거를 한번 노리고 오늘 한번 박스를 뜯어볼 건데요. 생각보다 카드 디자인이 작년보다 많이 개선이 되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뜯어볼게요. 자, 박스는 다 열었고요. 자, 팩 한 장씩 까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팩에서는 과연 어떤 게 들어있을지. 이야. 자, 첫 번째 팩. 오, 이게 베이스입니다. 자, 즈루 할러데이고요. 즈루 할러데이. 밀워키 벅스. 자, 줄리어스 랜들, 뉴욕의 왕. 오, 카드 조심해야죠, 항상. 그 다음에, 네, 포르징기스 나왔네요. 자, 워싱턴의 포르징기스. 그 다음에, 오, dual인가요? 네, 선수 두 명 있는데, 루키는 아니네요. 자, 자이레 윌리엄스와 차잭주. 네, 멤피스 그리즐리죠? 네, 멤피스 그리즐리 미래를 책임질 두 명의 선수고요. 자, 시애틀 슈퍼소닉스의 게리 페이튼 나왔고요. 그 다음에 루키는 네, 그렉 브라운 3세네요. 네, 포틀랜드의 그렉 브라운 3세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팩 갑니다. 자, 디안젤로 러셀, 밀워키, 아, 밀워키 아니죠? 미네소타죠. 네, 그 다음에 CJ 맥컬럼 이번에 이적했었죠. 그 다음에 코비 화이트, 시카고 불스. 오, 그 다음에, 자, Intriguing Players, 네, 크리스 폴입니다. 오, 이거 되게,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되게 이 surface가 특이하네요. 네. 크리스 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래리 버드, 네, 레전드 래리 버드와, 네, 루키는 크리스 두아르테네요. 네, 두아르테 인디애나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팩으로 가고 있습니다. 과연 일단 카드 자체는 되게 알록달록한 게 뭔가 종이 카드인데도 뭔가 재밌긴 하네요. 네, 자, 르브론 제임스고요. 그 다음에 보얀 보그다노비치, 오, auto인가? Rookie Signs, 오, new rookie, 네, 조세 알바라도 펠리컨스 rookie auto가 나왔네요. 오, nice.
Foul on Chris Paul.
That's another one. He got one the other night, two in New Orleans in game 4. And this is when he became discombobulated.
Man, I love this young man. I'm
그 다음에 스펜서 딘위디 나왔고요. 오늘 날인가 너무 엄청 잘 뽑히네요. 그 다음에 디본테 그레엄, 그 다음 마지막 루키는 JT 토르였습니다.
오, 조세 알바라도 루키 auto. 장난 아니네요. 자, 그 다음에 퀴클리 뉴욕 나왔고요. 루이 하치무라. 오, 데빈 부커 나왔고, 오, insert Chasing the Hole. 네, 니콜라 요키치 나왔네요. 그 다음에 도미닉 윌킨스, 애틀란타 호크스의 레전드죠. 그 다음에 루키는 프란츠 바그너였습니다. 바그너 루키. 자, 다음 장. 자, 알바라도 나온 상황에서 우리는 기분 좋게 나머지 팩들 뜯으면 돼요. 너무 기분 좋다. 자, 그 다음에 크리스 미들턴이고요. RJ 베럿, 브래들리 빌. 자, 오, 하킴 올라주원 나왔네요. 이거 좀 약간 알록달록한 게 뭔가 특이한 것 같긴 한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거 약간 그린색이 있죠? 네, 그린색이 있고, 그 다음에 라마커스 알드리지와 네, 루키는 산티 알다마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과연 자, 윌 바튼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자렌 잭슨 주니어, 드로잔, 오, 아이제아 리버스 루키 나왔습니다. 아이제아 리버스 루키 나왔고, 스티브 내시 레전드. 그 다음에 마지막은 에반 모블리 루키 카드네요. Nice. 에반 모블리 루키 카드까지 해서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에반 모블리도 나왔어요. 에반 모블리. 에반 모블리 잘하죠. 그 다음에 또 좀 의미 있는 루키로는 자, 프란츠 바그너도 나왔고, 두아르테, 그리고 제일 중요한 와우, 조세 알바라도 루키 signings. 네. 생각보다 이 베이스가 좀 싼티가 나긴 해요. 아무래도 종이 카드다 보니까. 그래서 막 제가 이거 좋다 막 추천은 못 드리겠는데, 제 생각엔 이거 한 7점? 6.5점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한번 재미삼아 뜯어보는 박스. 가격은 너무 비싸면 저는 안 뜯을 것 같고요. 그냥 재미삼아서 뜯어보고, auto도 나왔고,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뜯어볼 만한 박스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럼 다음 박스는 더 재밌는 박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